팀이랑 같이 활동하면서 가사를 적었던 게 기억에 남았어요. 친구하고 더 친해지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고 저희가 직접 작곡을 한다는 거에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거기서 팀하고 대화하면서 협동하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원래 잘 해보지 못했던 작곡이라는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음악 메이커 수업을 들으면 뭔가 자신이 했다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었던 것 같아요.
평소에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기도 했고 또 직접 노래를 만들어서 녹음을 하니까 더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같이 만드는 거니까 협동심도 더 좋아져가지고 재밌었어요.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녹음이나 아니면은 안무 만들기 같은 거를 할 수 있어서 한 번씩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촬영까지 해보니까 정말 가수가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.